괜찮아. 자연스러웠어. 자세. 나의 학창시절 모든 학생들이 그러하듯 나 역시 자신의 본분에 충실하고 있었다. 아, 의자 소리 성가셔서 잠이 안 온다, 잠이.
석아! 석이 방에 있니? 석아! 아유, 방에 있으면서 왜 대답을 안 해?
아, 엄마 왔어요? 공부하느라 몰랐네요.
밥 차려놨으니까 먹어. 잠깐 나갔다 올게.
네. 엄마!
어?
엄마, 나 의자 하나 사주세요. 이거 너무 삐걱거려. 그래서 잠을 편히 못 자겠어, 엄마. 다음날 어머니는 의자를 사러 가셨다.
아유, 아이, 뭐가 이리 많아? 하나도 모르겠네. 저기요!
네, 고객님. 의자 사시게요? 이거 어떠세요? 지금 보고 계신 의자가 올해 새로 출시된 상품인데요. 반응이 폭발적이에요.
아이, 그래요?
네, 이 의자로 말씀드리면 인체공학적 설계의 첨단 기술을 만들어 목은 물론이고 허리까지 살려주는 기능을 하죠.
아유, 그런데 너무 비싸네요.
아, 네. 하지만 내구성이 좋아 한 번 사시면 10년은 거뜬합니다.
아유, 뭐 그래도 너무 비싸서.
아, 게다가 이번에 서울대 수석 입학한 학생도 아마 이 의자를 썼다죠? 서울대 수석 입학한 학생도, 서울대 수석 입학한 학생도, 서울대 수석 입학한 학생도.
그럼 이게...
예, 그렇습니다. 이 의자가 해외 각지로 수출되고 있는 요즘 안다는 사람은 다 안다는 바로 그 의자예요.
그렇단 말이지.
점장님, 전화 받으세요.
저 고객님, 저 잠시만요. 아, 저기 잠시 손님 좀 부탁할게요.
아유.
그럼 손님, 이 의자로 선택하시겠어요?
아니, 근데 뭐 그렇게 하죠, 뭐.
보장 배송 가능하신데 어떻게 하시겠어요?
오늘 가능한가요?
물론입니다, 고객님.
아, 고객님 기다리셨죠? 가셨나? 아, 아유.
석아, 의자 왔다. <laughs> 어때, 마음에 들어?
오호! 네, 좋아 보여요.
<laughs> 비싼 거니까 잘 써라. 석아, 공부해야지.
네, 네.
그래, 그래. 이 의자에서 공부하면 서울대 간다더라.
낮은 자세. 필기. 간식.
아, 피타고라스가 사람 이름이었구나. 아, 이 아저씨 때문에 전국의 수험생들이 고생하는구만. 나쁜 아저씨 같으니. 인강시청.
아들 공부해?
네, 열공중.
엄마가 우리 아들 공부 방해했네. 우리 아들 열심히 해. 서울대 가자. 역시 인체공학인가? 석이가 이렇게 집중하는 모습은 처음이네. 그래, 좋은 의자로 해주길 잘했어. <laughs>
대견. 엄마, 저 꼭 해드릴 말이 있는데요.
아이, 뭔데? 말해봐.
아, 이게 뭐야! 아무리 그래도 이거 이상하잖아요!
아이, 불평 말고 그냥 써. 서울대 가려면 이 방법밖에 없다고. 몸 좀 불편한 게 대수야?
아빠, 식사하세요. 그날 저녁 생각지 못한 손님이 오셨다. 누구세요?
석이냐? 큰아버지다.
잠시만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 잘 있었지? <laughs> 아예 어쩐 일이세요, 형님? 아, 그 근처 지나가다가 과일 좀 주려고 들렀지.
아유, 오셨는데 식사라도 하고 가세요.
네, 저희도 지금 마침 식사하려던 참이었어요.
어휴, 아니야, 괜찮아. 과일만 주려고 들렀다니까.
아이고, 아니에요. 의자 하나만 터놓으면 되는걸요, 뭐.
어서 들어오세요.
아이, 참 괜찮다니까.
<laughs>
<laughs> 저 김치 좀.
미래를 위한 공부에 전념하고 있던 어느 날 밤. 예, 다 같이! <laughs> 이야, 피카소도 울고 갈 그림 실력인데 나중에 만화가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만화가 따위 하지 말라는 신의 계신가? 에휴, 여기 어디로 떨어졌는데? 이게 뭐야 이게? 높은 자세! 어쩌지, 몸이 끼었어. 그것도 완벽하게. 팔도 껴버렸잖아. 도저히 빠지질 않아. 안 되겠다. 엄마를 불러야지. 엄마! 엄마 도와줘요!
우리 둘째 공부하니? <laughs> 아, 얘가 어디 간 거야? 화장실에 갔나?
엄마가 못 들으셨나? 유일한 방법이라 생각했었는데 이어폰 때문에 아무 소리도 안 들리니 다시 한번 불러봐야지. 안 되겠다. 엄마!
응?
엄마! 엄마! 엄마 여기에요, 여기! 엄마 나 여기 있어요! 엄마!
네.
엄마 듣고 있어요? 나 여기에요, 엄마. 나 여기 있어. 엄마, 나 여기 갇혔어요. 여기서 꺼내줘요, 엄마.
석이니?
지금 팔을 못 써서 나갈 수가 없어요. 엄마 도와줘요. 엄마 들려요? 엄마, 내가 지금 소리를 못 들어서 잘 몰라요. 엄마가 도와줘야 돼. 엄마.
이제 들려? 나올 수 있어? 근데 거긴 어떻게 들어간 거야? 어?
엄마가 상황 파악이 되고 나를 구해주신 건 손가락과 안경과 헤어스타일과 드래곤과 마차와 산과 들을 다 그리시고 책상 서랍에 든 채색 물감을 꺼내실 때였다. 그리고 의자는 어떻게 됐냐고? 당연히 그날로 폐기 처분됐다.
아유, 누가 새 걸 버렸네. 아이고 좋아라.